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0년 3월 등록 2020년식 더뉴그랜저IG 2.5 임원전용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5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뒤쪽 단순 교환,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금액 먼저 말씀드릴 텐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그랜저 차량의 가격은요, 1,790만원입니다. 전자계기판부터 around view, head-up display 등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평소 저렴하고 옵션 많은 그랜저 차량 찾으시는 분들 이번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 타입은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그릴 쪽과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20년식 더뉴그랜저IG 2.5 임원 전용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모델은 한때 삼성 임원 전용이라는 트림으로 출시가 된 차량인데요. 선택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따로 없고 썬루프만 빠진 캘리그래피 옵션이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한 블랙 바디에 내장재는 관리하기 쉬운 카키 색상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최고급 나파 가죽의 소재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 사고 이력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트렁크와 리어 패널, 트렁크 플로어 교환이 있고요. 조수석 쪽 뒤 휀더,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사고 이력에 크게 민감하지 않으시다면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5 모델이기 때문에 연비나 세금 면에서도 충분히 절세 효과가 있는데요. 각종 안전운행에 필요한 옵션들은 물론 편의 옵션이 굉장히 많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이번 차량입니다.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윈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점 참고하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모빌리티 키트가 들어있고요. 녹슬거나 물자국 같은 건 보이지 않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안쪽으로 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양호한 모습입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습니다. 주행거리 15만 4,949km입니다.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어 굉장히 예쁜데요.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가 있습니다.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조금 있지만 장거리 위주로 운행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제어 장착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고요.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여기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버튼 타입의 기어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위쪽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의 대시보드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확실히 장거리 위주로 운행된 차량들은 내부 상태가 굉장히 깨끗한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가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필러 쪽도 보시면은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는데요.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수동 사이드 커튼 있습니다. 뒷좌석은 잔주름 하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사용감이 적은데요. 혼자서 오너 드라이빙을 많이 한 차량 같습니다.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열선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가운데는 오디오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walk-in이 있기 때문에 여기 뒷좌석에서 이 버튼들을 이용해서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각종 편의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실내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0년식 더뉴그랜저IG 2.5 임원 전용 모델의 차량입니다. 뒤쪽에 사고 이력이 있기 때문에 정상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평소 옵션 많고 저렴한 그랜저 차량 찾으시던 분들 이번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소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